차트 돌려볼 때 미리 그어두면 나중에 요긴하게 쓰이는 라인 긋는 방법과 자리 소개하겠습니다. 예시 종목 삼성공조 보시면 이러한 자리에서 이 종목 발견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역배열이나 오랜 침체기 보여온 종목이 갑자기 2배 이상의 급등을 터뜨린 이력이 있다면 줄긋기 일단 해놓을 만한 대상 종목이 되는 것입니다. 방법 말씀드리면 급등 직전의 파동상의 저가 그리고 강한 상승 스타트 끄는 기준봉의 시가 라인을 그어 놓겠습니다. 이 종목처럼 2배 이상의 급등 보인 종목은 강한 하락 국면으로 돌아섰을 때 조금 전 그어놓은 라인과는 별개로 꽤 강력한 단기 반등 보이는 것은 매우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술 반등의 영역으로 상승 추세상의 3분의 2 지점이 될지 절반 지점이 될지 3분의 1 지점이 될지 신뢰할 만한 반등 시점의 예측과 대응은 불가능에 가까우며 반등 기간은 짧고 재하락 기간은 매우 긴 치명적인 단점이 있겠습니다. 때문에 이 자리까지 충분한 조정이 들어오는 종목에 집중하여 이 구역 내 들어왔다면 주가상의 매력도는 일단 올라가는 것입니다. 다만 기다림, 흔들기 과정을 건너뛰기 위해서는 단번에 매수하기보다는 충분히 지켜보며 거래량이 완전히 마르면서도 5일선 내부로 몸통 전체가 차분하게 들어오는 연속된 양봉이 일단 확인된 자리를 주요 타겟으로 하는 것을 최종 권장하겠습니다.